안녕하세요, 치타입니다. 우리 리치가족 청소년들이 다닐 고등학교 건축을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리치가족 플레이에서 3대 엘사와 안나, 그리고 4대인 벨라와 코리가 다닌 고등학교가 있었는데요. 저희 리치가족이 이제 에버그린 하버를 떠나서 산세쿼이아로 이사를 왔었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학교로 이사를 갔다는 컨셉으로 플레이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건축 고수 치토스님들한테 학교 건축을 좀 부탁드리려고 하는데, 완성된 학교 건축들은 몇 개를 뽑아서 라이브에서 같이 둘러보면서 학교를 선택을 할 예정이고요. 이제 학교 건축을 도전해 주실 때 유의사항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64 곱하기 64 부지의 건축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학교를 카퍼데일 고등학교 부지에 설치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학교 건물이 좀 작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 건물이 조금 저는 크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왜냐면 여기에 있는 학생이 이제 이쪽으로 걸어갈 때 심즈 시간 자체로 굉장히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심즈 시간으로 대충 한 2시간? 막 이렇게 걸려요. 그래서 동선이 좀 짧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여기 학교 같은 경우에는 교실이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 있거든요. 이거는 굉장히 좋습니다. 친구들의 모습을 일단 한눈에 볼 수 있다는 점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식당으로 이동을 할 때 이제 이 친구들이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쪽으로 이동을 한다는 말이죠. 근데 요 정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이거보다 더 멀어지면은 예를 들어서 뭐 요 교실이 여기에 있는데 식당이 이쪽에 있다 하면은 애들이 여기 도착하기도 전에 점심시간이 끝나거나 도착을 했는데 점심시간이 끝나거나 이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생활하는 공간들이 좀 다닥다닥 붙어 있었으면 좋겠어요. 교실이 이쪽에 있으면은 뭐 식당이 이쪽에 있다거나 이런 식으로 좀 붙어 있었으면 좋겠다는 요청사항이 있고요. 그리고 다음은 진짜 제일 제일 중요한 것, 부박사이라든지 debug를 너무 많이 활용을 해가지고 용량이 좀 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플레이를 위한 건축이기 때문에 용량이 너무 크면 제가 플레이를 할 때 버벅버벅 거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정말 중요한 사항인데 이것 때문에 좀 탈락 사유가 될 수가 있어요. 정말 너무나 잘 만드셨고 너무나 마음에 드는데 부지 용량이 너무 크다, 부박사이를 너무 많이 활용을 했다거나 debug를 진짜 많이 사용을 하셨다, 그러면은 저는 이거를 선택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적당히 사용을 하시면서 좀 가벼운 용량으로 건축을 해주셨으면 좋겠거든요. 왜냐하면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리치가족 이웃이 거의 500명 가량이 되고 청소년들도 대략 한 100명 정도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그 정도 인원을 수용할 수 있게 플레이를 <laughs> 한다는 사실을 좀 고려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또 건축은 2층에서 3층까지 설치를 하셔도 되는데 실사용 건축은 1층에서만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교실을 뭐 2층, 3층, 식당을 2층, 3층에 올리지 않고 모두 다 1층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동선을 위해서 2층, 3층에는 이제 사용하지 않는 동아리실이라든지 빈 교실 같은 거는 설치를 하셔도 되고 빈 공간으로 두셔도 됩니다. 능력이 되신다면 1층에 다 몰아넣으셔도 되고 2, 3층은 제가 가지 않을 예정이고 친구들이 이제 2, 3층으로 이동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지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하도 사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부박사이를 활용하실 때 밑에서 위로 올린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건축을 하셔도 되는데 친구들이 쓰는 공간이 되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교실은 총 5개가 필요해요. 4개는 실제 사용하는 교실, 그리고 1개는 빈 교실로 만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의자와 책상은 한 반에 15개씩 넣어주세요. 화이트보드도 한 교실당 1개입니다. 인원이 많아지거나 적어지거나 하는 경우에는 제가 책상이랑 의자를 다시 배치할 예정이지만 일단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위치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제 책상이랑 의자를 배치해주세요. 그리고 건축을 올려주실 때 한치타 그리고 리치 하이스쿨 이 해시태그 두 가지는 무조건 여기 설명란에 적어주셔야 합니다. 제가 이 해시태그로 여러분들의 학교를 구경할 것이기 때문에 열심히 지어주시고 이 해시태그를 쓰지 않으시면 제가 볼 수 없기 때문에 한치타, 리치 하이스쿨 이 두 가지는 해시태그를 무조건 달아주시고요. 여기에 모두 사용되지 않으셨는지 이것도 꼭 확인해 주시고요. 금액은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뒤에 해시태그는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아무거나 다셔도 상관없고 안 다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번외 건축으로 여기에 강당 있잖아요. 요것도 여쭤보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말씀드리는데 강당은 자유입니다. 이제 여기 건축이랑 좀 세트 느낌으로 해서 지어주셔도 상관은 없는데 안 지어주셔도 되거든요. 왜냐면 여기는 제가 다운받을 수도 있고 해가지고 여력이 되시는 분들만 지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짓는 방법이 좀 복잡하잖아요. 세 가지 컨셉이 있고 그거에 맞춰서 지어주셔야 하기 때문에 조금 빡세다고 생각하여서 좀 가능하신 분들만 지어주시면 되고, 이곳은 만약에 지어주신다면 리치 강당으로 해가지고 따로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선택인데 팬카페에 이제 지어주신 학교 건축을 이미지와 함께 설명을 해주셔도 돼요. 이제 그런 경우에 제가 일단 먼저 설명을 읽고 라이브에서 구경을 할 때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팬카페에 가입을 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것은 선택사항입니다. 이제 본인이 건축을 할 때 좀 신경을 쓰신 부분, 힘을 쓰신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부분들 같은 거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 좋고, 한치타와 한 봉지의 치토스들 카페에 이벤트 참여 건축 게시판을 제가 열어둘 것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 이미지와 함께 학교 소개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벤트는 오늘부터 6월 25일 화요일까지입니다. 그리고 라이브 날짜는 제가 커뮤니티를 통해서 따로 고지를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 건축 고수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항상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